일본 정부의 백색국가 제외 결정에 외신들도 이 조치를 신속하게 보도했습니다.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이번 일로 양국의 적대 감정이 더 악화될 거라는 데에는 모두 다 의견이 같았습니다. 보도에 노태현 기자입니다.
Not much of guidance.
세계 주요 외신들은 일본의 백색국가 제외 결정을 주요 뉴스로 신속 보도했습니다. 미국 CNN 방송은 경제전쟁 선포라는 제목의 홈페이지 톱기사로 우려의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전자제품의 글로벌 공급망을 위협하는 분쟁이 확대됐다며 이미 세계 반도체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South Korean firms actually contribute well over 2/3 of all these memory chips to around the world. Then the global ripple effect, of course, of any export controls could potentially be very big.
중국의 관영 매체들도 일본의 결정이 나오자 속보로 관련 내용을 타전했습니다. 특히 중국 CCTV는 생방송으로 서울에 있는 기자를 연결하며 한일 관계가 수교 이래 최악의 국면으로 치닫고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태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의 지속 여부도 주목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AFP 통신은 한국이 한일 안보협력에 중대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는 가운데 일본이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평가했습니다. MBN 뉴스 노태현입니다.